빠른 백이십.
십만 원 치구만.
예, 십만 원만 치는 거예요. 십만 원만. 십만 원씩 맞춰본 거예요, 그냥. 예.
이런 가격에 팔아본 적이 없어.
이 가격에 판 적이 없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처음으로 한번 팔아본대요.
유튜브 보면 최하가 십삼만 원이야. 더 내려가면 바로 팔리고. 한 두 시간 없으면 되겠어요? 다섯 간 두 시간.
아니, 다른 거 뭐 열두 개 파니 이 시간 이거 판 게 더 낫지. 자, 백이십. 자, 백이십.
황이 국내산인데 요 정도로 황이 되면 없어요. 요 굵은 놈이 황이 귀한 품종이야. 꽃이 두 개, 네 가지 꽃 피는데 요거 삼 대 품종 안에 드는 거라, 황이. 그것이 황이 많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나 되네.
아, 봄에 꽃피면 진짜, 진짜 이쁘고, 뭐, 밥이 다 많이 차서.
어, 황이네.
지금요, 이런 물건 가지고요, 불, 불, 상위벌 올리면, 예, 다 이십, 이십오 무조건 나오는 물건들이에요.
요거, 어, 이거. 저 이십, 이십 석 받는 나온다니까, 꽃 피는 전부 다. 전부 이십 달러.
자, 백이십만.
걔 온건께 내린 건께 내가 주고 가려고 그러지.
자, 백이십. 백이십만. 백 나왔습니다. 자, 백이십만. 자, 백이십. 백만, 백만, 백이십만. 자, 백이십. 이, 이 물건이 터져야 뭐 경매가 진행되겠는데요. 자, 백이십만. 자두야, 어쩔까. 백이십만 남기세요. 백이십만. 자, 혹시 백십. 자, 백십만. 경매는 경매는 그때부터 틀리니까요. 자, 백십만. 자, 백십만. 양이 열두 개예요. 열두 개. 백십만이면 십만 원도 안 되고 안 되는, 안 되는 물, 예, 가격입니다, 지금. 자, 백십만. 자, 내립시다, 내리. 백만 원 안 되죠? 안 돼. 아, 옆에 내려, 내려놔봐, 내려놔봐. 옆에, 옆에 놔둬, 옆에다가. 어디다 옆에 놔줘. 아유, 아니, 옆에 이거 놔두라고. 도저히 말을 잘 듣네. 응, 밑에 내려놔, 그냥.
꽃피면 나비가 날라들어.
응, 옆에다 내려놔. 도자기 걸로 조심하고.
아니, 꽃피면 비수기들이 막 날라든다고. 아니, 안 날라.
철쭉도 안 나가고. 그래, 뭐가 나갈까? 유치원 뭐.
자, 육성 소나무 하나 줘봐, 자연목. 자, 이것도 어제 어지간하면 오늘 좋을 겁니다. 자, 자연목, 자연목이고요. 전체적으로, 예, 무늬목으로 잎뽑기 단엽 다 된 상태입니다. 자, 철사가루 다 돼 있고요. 자, 오십 갑니다. 오십만. 자, 오십. 자, 오십만. 자, 오십. 자, 백만. 백오십 개.